마루간, 의뢰다.
저한테 말씀입니까?
아니, 딱히 헌터를 지정하진 않았는데.
그럼 글렉씨가 가시죠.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다가 몬스터 헌터의 행동 지침입니다.
내용을 보면 생각이 좀 달라질 거다.
무슨 내용입니까?
장소, 선셋 데저트. 의뢰자명, 에스타. 내용, 토룡족의 습격으로 마을이 괴멸. 오염으로 예상됨. 신속히 퇴치 요망.
이상한 점이 두 가지 있군요.
어, 말해봐.
첫 번째, 토룡족의 수장은 얼마 전 인간과 평화협정을 맺었습니다. 이 년도 채 지나지 않은 일이죠. 두 번째, 오염은 검은 안개 지역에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로 선셋 데저트에는 검은 안개 지역이 없죠.
예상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로군.
예, 메신저의 갑작스러운 출몰로 인해 검은 안개가 발생, 그 영향을 받은 토룡족이 오염되어 인간을 습격.
남은 하나는 의뢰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네가 맡는 게 좋을 것 같다.
과거에 있었던 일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까?
그래. 물론 네가 기분 나쁘다면 내가 맡도록 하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배려 감사합니다. 그럼 장소도 이 앞이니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음, 일단 싸움을 중지하도록 할까요? 힘쓰는 건 취향이 아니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군요. 이런 힘을 너무 쓴 모양이군요. 음, 저는 공격하지 않는 겁니까? 혹시 공용어를 할 줄 아십니까? 잘 됐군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수화 일 급 자격증을 따놓았거든요. 아, 이럴 수가. 상대가 수화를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이제야 알아채다니. 저도 아직 멀었군요. 반성해야겠습니다.
친절하신 분들이군요. 열매까지 선물로 주시고 감동했습니다. 이걸로 확실해졌군요. 이곳의 검은 안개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의뢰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위험한 냄새가 나는군요. 서둘러야겠습니다.